최고의 수익률을 보유하고 있는 건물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산업단지 차량으로 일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 걱정 전혀 없고요. 지금 현대 엘리베이터, 대형 엘리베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부터 왼쪽까지 뭐 동선이 깔끔하죠? 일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모두 임대가 되어 있어요. 거실, 그리고 주방 바로 이어지고요. 주방 옆쪽으로 방, 그리고 이쪽에 공용 욕실, 앞쪽에 방, 모두 이태리 수입산 세라믹입니다. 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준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복대동에 나와 있는데요. 복대동에서 이제 최고의 수익률을 보유하고 있는 건물 소개해드립니다. 우리 건물 절충 전에 무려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이고요. 주인세대 제외하고 현재 월 수익이 천백팔십팔만 원입니다. 그리고 임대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 건물 바로 앞쪽에 쭉 직진해서 좌회전만 하시면요, 바로 산업단지 차량으로 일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 걱정 전혀 없고요. 걸어서도 갈 수 있어요. 건물 바로 앞쪽에 복대사거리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산업단지로 가는 통근버스가 다닙니다. 그래서 건물 바로 앞쪽에 뭐 차량 없는 분들은 통근버스 타시고 충분히 출근할 수 있으니까요. 전혀 걱정 없습니다. 건물 마감은 사마 대리석으로 전면부가 마감되어 있고 오른쪽에 커튼월까지 구성되어 있고 측면부, 후면부는 포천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전체 사면이 대리석이다 강조해드립니다. 고급 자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차 가능 대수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병렬로 해서 왼쪽부터 여덟 대가 가능합니다. 전체 가구 수에 비하면 부족한 주차 대수지만 충분히 통근버스를 타고 이제 통근을 하기 때문에요. 임대가 잘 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주차 대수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주출입구 바로 앞쪽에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분리수거할 수 있는 곳도 있어요. 그렇게 구성이 다 되어 있고요. 내부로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바로 엘리베이터 맞은편에 주변부로 마블 느낌의 이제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 여덟 개 채널의 씨씨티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 층에는 원룸 세 개로 원룸 세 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전체 임대 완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라인 조명까지 센서 등으로 잘 들어오고 있죠. 계단 밑에 이제 창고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엘리베이터도 대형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메리트이죠. 지금 현대 엘리베이터, 대형 엘리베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팔 인승이 대다수인데 우리 건물은 십이 인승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절충하기 전에 투자금 팔억 구천만 원이고요. 절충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층으로 왔습니다. 이 층에 지금 가구수가 일곱 개예요. 오른쪽부터 왼쪽까지 뭐 동선이 깔끔하죠. 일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모두 임대가 되어 있어요. 당연히 풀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다행히 전에 촬영한 영상도 있지만 최근에 중도퇴실한 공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있다가 사 층에 가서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산업단지 직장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샤시 같은 경우에도 모두 이제 엘엑스 하우시스 샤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도 우측부터 똑같아요. 원룸 일곱 개로 구성이 되어 있죠. 전체 원룸입니다. 주인세대 오 층에 있는 거 제외하고 모두 다 원룸으로 임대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투룸도, 투룸, 뭐 쓰리룸 같은 것도 임대 잘 되지만 상대적으로 수요가 원룸과 투베이 쪽이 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또 빨리 임대가 나갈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사 층에는 이렇게 동일하게 원룸 일곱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중도 퇴실한 방이 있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지가 팔십구 평인데요. 임대세대 굉장히 넓어요. 여기 보시면 들어오시면 왼쪽에 신발장과 주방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이제 메인 거실이 있죠. 거실부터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침대, 에어컨, 뭐 풀옵션입니다. 세탁기, 티비부터 삼성, 그리고 앞쪽에 세탁기, 건조기 다 있고요. 붙박이장도 깔끔하죠. 전자레인지에 냉장고 풀옵션이고요. 그리고 티비 뒤편으로 이렇게 보일러실 있습니다. 보일러실 구성되어 있는데 이렇게 문으로 뭐 소음 같은 거는 다 차단이 되게끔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양쪽에 모두 다 샤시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합니다. 개방감이 좋고요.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중문까지 다 설치가 구성이 되어 있고 삼성 세탁기 그리고 인덕션에 후드까지 잘 구성이 되어 있죠.
화장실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일 인 가구가 거주하기에 부족함이 없이 모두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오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층에는 주인 세대와 그리고 원룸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에 주인 세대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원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발장 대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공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중문도 보시면 이제 푸시형 그 스윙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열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실 그리고 주방 바로 이어지고요. 왼쪽이 이제 안방, 안방입니다. 안방이고 그 맞은편으로 해서 주방 옆쪽으로 방, 그리고 이쪽에 공용 욕실, 앞쪽에 방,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용도실 구성이 되어 있죠. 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위쪽에도 보시면 거실 윗부분에 이렇게 라운드 처리가 되어서 그 사이에 라인 조명을 마감하셨는데요. 이렇게 곡선이 진 목공이 시공비도 많이 들고 시공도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디자인을 해 놓으면 평범하게 일자로 마감한 것보다 굉장히 굴곡이 있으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앞쪽에 아트월도 큼직하게 지금 판이 두 판이에요. 왼쪽 판, 오른쪽 크게 하나하나씩 구성을 해 놓으셨죠. 모두 이태리 수입산 세라믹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바닥도 보시면 이 타일이 엄청 커요. 거실부터 그리고 주방, 방 전체, 안방부터 해서 바닥재가 모두 이태리 세라믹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라믹 타일 특징이 진짜 칼로 그어도 전혀 손상이 없는 내구성이 정말 좋은 타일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보시면 여기 소파월, 소파월에도 은은하게 간접 조명도 설치하셔서 지금 보시면 위쪽에 지금 여기 신축 아파트에 들어가는 환기 시스템이 다 구축이 되어 있네요. 거실과 주방 쪽, 그리고 이 아트월 위쪽에도 모두 갖추어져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는 이제 가습기 역할하는, 가습기와 히터 역할하는 그러한 장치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습기와 히터 역할을 동시에 하는 그러한 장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샤시는 모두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시스템 에어컨, 앞쪽에 주방 시스템 에어컨 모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벽면부가 지금 도장과 그리고 필름을 적절하게 활용하셨는데 집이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어, 굉장히 넓어 보이고 고급스럽네요. 그 앞쪽에도 아일랜드 식탁도 위에 상판도 보시면 아래쪽에 바닥과 똑같이 맞추었어요. 여기 아래쪽, 위쪽에 상판을 아래쪽 바닥과 똑같이 무늬를 설정하여서 통일감 있게 디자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샘 인덕션이 있는데요. 인덕션은 이제 후드 일체형이라 앞쪽이 뻥 뚫린 그러한 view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후드 일체형 인덕션, 아래쪽에 삼성 광파오븐 레인지, 그리고 오른쪽에 냉장고 비치할 수 있는 공간 설치되어 있고, 그 앞쪽으로 해서 홈바 형식으로 이제 에스프레소 머신이나 이제 커피, 커피류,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어, 이 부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활용하시면 충분히 좋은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스위치가 있는데 한번 아, 키면, 불을 켜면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오네요. 위쪽에. 아, 굉장히 센스가 있는 그러한 가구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삼성 식기세척기도 이렇게 설치가 빌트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 싱크대도 싱크볼도 한샘으로 직사각형 크게 설치되어 있고 환기도 잘 되게끔 샤시가 이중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도 레일 조명과 마그네틱 조명 적절하게 배치하셨죠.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어, 다용도실 불을 켜볼게요. 켜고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바로 열고, 지금 보시면 세탁기와 이제 건조기 이제 이 단으로 충분히 쌓을 수 있을 만큼 면적 보여주고 있습니다. 환기창도 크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안방 보고 그리고 작은 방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넓어요. 저 안쪽 끝까지 드레스룸이랑 또 화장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 바닥도 보시면요, 전체 바닥 전체가 세라믹입니다. 구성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위쪽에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라인 조명까지 간접 조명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드레스룸 있는 쪽에서 한번 제가 촬영을 도와드릴게요. 여기서 한번 보시면 대략적으로 면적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샤시창 큼직하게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들어오시면 여기 우측에 파우더룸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화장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화장실이 두 개예요. 여기 드레스룸 안쪽에 습식 화장실과 그리고 건식 화장실 따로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면 모두 다 세라믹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주변부 모두 마블 느낌의 세라믹, 전체 판이 다 세라믹입니다. 하부장도 촬영을 도와드리고요. 층고도 높아요. 층고도 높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안쪽에는 이제 변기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변기 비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수납할 수 있는 장, 눈에 보이시는 부분 모두 다 세라믹입니다. 전체 고급 자재로 마감되어 있고요. 물론 샤시도 다 구성이 되어 있죠. 환기창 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맞은편에도 이렇게 파우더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판 모두 세라믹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드레스룸입니다. 여기 시스템이랑 시스템장이랑 그리고 맞은편에 드레스룸까지 다 구성이 되어 있죠. 위쪽까지 모두 다 큼직하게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환기 잘 될 수 있게 샤시창도 굉장히 큽니다. 대형으로 샤시 구성이 되어 있고, 화장실과 드레스룸의 경계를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구분이 경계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앞쪽에 세면대가 구성이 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매립형 수전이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조까지 모두 구성이 되어 있죠. 앞쪽에 환기창도 다 구성이 되어 있고 굉장히 넓어요. 이쪽에서 한번 촬영을 도와드리면 넓죠. 그리고 주변에 모두 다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거예요. 내부랑 바닥 모두 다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작은 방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은 방도 창이 오른쪽과 왼쪽 이렇게 이어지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 방마다 또 환기할 수 있는 시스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샘 붙박이장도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그리고 방, 안방 모두 바닥재가 이태리 세라믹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바닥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용욕실 보여드립니다. 공용욕실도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커요. 여기 보시면 매립형으로 호텔식 매립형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조적식으로 세면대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트랩이 비데 설치되어 있고 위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고급스럽게 마블 느낌으로 설치가 다 되어 있죠. 그리고 화장실 옆편으로 또 작은 방이 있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샤시, 앞쪽에도 샤시창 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환기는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면적도 넓고요. 또 한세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가 안방이 아닌데도 이만큼 면적 넓게 설치가 되어 있죠. 샤시 한번 열어서 야외 테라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테라스 공간 이렇게 앞쪽까지 쭉 이어지는데요. 쭉 이어지고 오른쪽에도 수도꼭지가 있어요. 수도꼭지가 외부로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수도꼭지도 활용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옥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층고도 상당히 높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옥상 나가기 전에요. 왼쪽에 보시면 화장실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옥상에서 바베큐 파티라든지 볼일을 보시다가 굳이 주인세대 화장실 안 내려가도 여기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샤시창 이쪽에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수도 있잖아요. 수도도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어요. 나오시면 바로 바닥 보여드리는데요. 모두 우레탄 방수로 시공이 잘 되어 있죠. 여기서부터 앞쪽까지 쭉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실외기는 뭐 내부 띄워가지고 다 시공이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산업단지 있잖아요. 산업단지가 바로 이 앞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 기준으로 신축 아파트 있잖아요. 더샵. 이쪽에서 쭉 올라가면 바로 일 분이면 산업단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 임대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건물 정보와 수익률 분석을 통해서 오늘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건물은 복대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팔십구 평이고요. 일 층에는 원룸 세 개, 이 층과 삼 층, 사 층 모두 원룸 일곱 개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 층에는 주인세대와 원룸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죠. 모두 임대가 되어 있고요. 주인세대를 전세로 가정을 하고 수익률표를 산출하였습니다. 오른쪽에 보실게요. 매매가 절충하기 전에 이십사억 오천만 원이고요. 융자 팔억 원, 보증금 칠억 오천구백만 원, 월수익 천이백팔만 원, 월순수익 팔백구십오만 원, 투자금 팔억 구천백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절충하기 전에 십이 퍼센트이고요. 주인세대에 거주하게 되면 투자금 십일억 사천백만 원입니다. 전부 월세 임대하게 되면 월수익 천육백이십오만 원 이상 가능합니다. 핵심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축 상가주택 중에서 최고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절충하기 전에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이고요. 현재 월수익이 천백팔십팔만 원입니다. 주인세대 제외하고요. 만약에 주인세대를 월세로 가정을 하면요, 월수익이 천삼백삼십팔만 원이 됩니다. 두 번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는 산업단지까지 차량으로 일 분이면 갈 수 있고요. 바로 앞에 있죠. 그래서 공실 걱정이 없는 입지라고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임대 걱정이 없는 입지에다가 명품 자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주인 세대까지 임대를 놓아도 걱정 없이 관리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감사합니다.